아, 잠깐만. 아, 밑에 또 모여있네. 잠깐만요. 여기 밑에 뭐죠?
아. 아 또 서폿들만 격리해 놓은 건가?
아니, 이거 여러분들 저희 공대분들 지금 보면은 이거 지금 딜러들끼리만 모여있고 자꾸 이런 식으로 좀 서포 왕따 시키는데? 잠깐만 내려가 볼게요.
<clears throat> 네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근데 왜 여기에 있는 거죠?
안녕하세요.
어, 오라고 해서 왔는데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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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, 아, 홀리나이트.
죽어라 홀리나이트.
아,
죽어라.
죽어라 홀리나이트.
홀리나이트, 네. 홀리나이트 버리고 가죠, 그러면? 이대로?
<laughs>
네, 그러죠.
<laughs> 이대로 출발하죠.
네.
홀리나이트 저기 위에 두고 거기 있으라고 하죠.
연락웃.
어차피 맨날 엠브이피나 뺏고.
아 듣고 있어요.
아, 들으셨어요?
뭐야, 아까 방금 위에 있지 않았어요?
네 위에 있었죠.
나다 X들아.
분쇄의 주먹. 난 빡빡이다. 구독 받고 가라.
편집자님이 모코코 때 올해야 무료 버스 태워줬다고요? <laughs> 참. 그거 다 큰 그림이에요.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모코코 크면은 만골 받아내려고. 내가 그때 버스 태워준 거 기억나지? 이러면서 이제 돈 받아내려고 그러는 거거든요.
음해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음해라니요. 편집자님이 그렇게 착한 사람이 아니거든요. 편집자님 그 편집이나 하러 가세요. 아니, 방송을 보고 있어. 편집이나 하시라고요.
아니, 아니 방송을 봐야 편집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지금 오늘은 지금 편집할 거 없어요.
<laughs>
오늘은 나가주세요.
방금 이거 클립 따야 될 것 같은데.
편집자님이 제일 악질이야.
아, 맥주 없나?
어 불주먹님도
맥주 사와야 되나? 아,
불주먹님도 헤어졌어요?
갑자기 슬프네요.
가발인 것 같은데.
가발이라고요? <laughs> 어디? 어디 어디?
어 저도
이거 깨져.
아, 이거 잔영.
뒤돌아보세요. 불주먹님.
네, 잔영 때문에.
뒤돌아봐봐요. 가발 벗겨진 것 같은데? 어, 가발 벗겨졌다.
어. 이게 무슨 일이지?
불주먹님 대머리였네. 지금 머리 벗겨졌잖아요, 지금.
연예인은 그래서 대머리라서 지금 감싸신 건가요?
예. 에?
어, 진짜
아니요.
네?
아니요,
<laughs>
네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네?
아니요? 아니요. 아니, 지금 미션 보느라고, 리퍼한테, 아, 예, 지금 미션이
아, 충격이 크시네요.
진짜 대머리신데?
있어가지고, 예, 예. 아, 미션 보느라고.
아,
저희 야자타임 할까요?
그래서 수건으로.
아니요. 왜요?
아, 그냥 야자타임 그냥 하고 싶어가지고.
리퍼 뭐 왔어요?
예?
리퍼 뭐 왔어요 또?
아니요, 안 왔는데요?
아,
뭐 왔네. <laughs>
뭐 왔어요?
아니요, 아니요.
거짓말 못 하신다.
진짜 다 티난다.
<laughs>
<laughs>
저 거짓말 잘해요.
티가 확 나.
그냥 목소리에서 티가.
아, 진짜요?
반말하 야자타임 하자 보니까 내가 반말을 뭐 하기로 했었나 보네요.
아, 아니요! 그런 거 아닌데요?
어, 너가 반말로 욕 세 번만 하면 돼요.
네, 저희 이제 야, 야자타임 이번에 오륙을 하면서 약간 야자타임 하자.
아, 요?
예, 예, 그래서 야자타임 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야자타임 안 해봤잖아요.
아, 근데 근혼님이 제일 손해 아니에요?
예.
네?
그놈님이 나이 제일 많아요?
제가?
여기 지금 나이 모르잖아요, 서로.
제가 제가 제일 어릴걸요? 네.
네.
예, 그놈님 몇 년생이에요?
저 형, 저요?
예.
나이 말해도 되나요?
뭐 가짜로 말해도 되고 공개해도 되고.
저, 아니요, 진짜 진짜 어려가지고 구십사 년생입니다.
아.
<laughs> 예? <laughs> 구십사 년생이요?
<laughs>
저 죄송한데 제 동생이 구십삼 년생이거든요.
네.
아, 이상한데 이거. 아, 제 동생이 지금 구십사 년생 무슨 띠예요?
구십사 년생이요?
네네.
개띠요.
개띠요? 맞아요?
네.
몰라요.
저도 몰라가지고.
몰라요.
<laughs> 몰라요.
저도 몰라요. <laughs>
야자타임 빨리 하죠.
그래?
그래.
근데 연인한테 야자타임 하기 좀 그런데.
아, 왜요?
에.
아, 왜?
연희야, 헤어진 건 괜찮아?
해!
아이 나이가 많이 차이 나서.
뭐라고?
헤어진 건 괜찮니?
아이고.
얘들아, 우리 집중하자.
아, 미가나 크리, 크리가 안 터지는데?
어 모이는 거 아니에요?
크리 안 터지는 거 아르카나한테
아 모이는 거다.
모이는 거, 모이는 거.
물어보자.
아르카나 뭐하니?
아르카나 노는 거 같은데?
<laughs> 아까 아까
어 뭐하
넌 뭐하니?
아까 아까 그놈아 치면 안 된다 이러던데.
아이 너무
아니, 미쳤나봐. 이거 야자타임 개재밌네.
연희는 혼자 된 지 얼마나 됐니?
<laughs>
나 이틀밖에 안 된 것 같아.
요?
그렇구나.
아니, 투소설이 지금 헤어진 지 이틀째라고 하니까. 머리 유지하자.
네.
네.
아, 네, 뭐야.
<laughs> 내가 반말을 하면은 성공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에요?
네.
아.
아, 왜, 왜 존댓말 하니, 너희들? 별로 안 친한가 보다.
리퍼야, 나 잘했지? 칭찬 좀 해줘. 리퍼 너무 칭찬에 인색하다.
칭찬을 해 달라 갑자기.
아, 아니, 아니, 아니.
반말을 해야 되는데 반말을 해야 되는데 칭찬을 해 달라 갑자기.
아니, 리퍼야, 내가 너 힐도 주고. 아니, 내가 너 힐도 주고, 내가 버블도 주고, 내가 너 이렇게 집중 케어하고 했는데 칭찬을 한번 안 해주니까 내가 좀 서운해서 그렇지.
정만아, 열두 시, 열두 시. 어, 잘했어.
<laughs>
<laughs> 미쳤나.
연희야 받고 싶어?
아, 나는 진짜 칭찬 받고 싶지.
어 칭찬을 받고 싶은 거야, 돈을 받고 싶은 거야?
고 싶어 했을 때, 응, 역풍백 해주세요.
아, 나 둘 다.
<laughs>
<laughs>
아니, 이제 나만 보면 사람들이 자꾸 힘내라고 해. 아, 진짜 미치겠네.
힘내. 힘내면 되지. 뭐가 문제야.
아니, 나 힘낼 것도 없는데 자꾸 힘내라고 하니까 너무 곤란하네.
파이팅, 파이팅.
아니, 이 정도면 진짜 한번 헤어져야 될 것 같아.
그러니까.
룰렛 돌리죠.
근데 그 사람은 무슨 죄임?
아, 아무래도 진짜 룰렛 돌려야 되겠다. 아니면 그러지 말고 가까운 데서 찾아야겠다.
어 무력, 무력.
등잔 밑이 어둡다고. 리퍼야, 나랑 사귈래? 여보세요?
좋아한다.
어 아 오 방금 이상한 소리 들린 것 같은데.
<laughs> 욕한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아니,
거절이야?
못 참았다.
거절했네.
<laughs>
나는 또 찾았어?
아.
대 대답해 줘야지.
처음 받아봐 가지고 나도 나도 놀랐네.
아, 리퍼 모쏠이구나. 고백을 처음 받아보네. 우린 나왔어, 안태야.
<laughs> 나도 나왔어.
신한테 넌 안 나왔으면 좋겠어.
아 저런.
영원히.
<laughs> 살려주세요.
개웃기네.
죽어버려.
죽어.
<laughs> 어 그거 호렴, 호렴. 호렴이에요.
아, 너무.
끝까지 착한 척 하지 말래. 재수 없거든.
<laughs> "하지 말래."는 좀 뭔가 이상한데 말투가.
이게 뭐 이게
아니 이게 구십사 년생 말투라고?
본심이지 이게. 아 이게?
아닌데.
약간 우리 엄마 말투 같은데.
<laughs> 오십 오십팔 년생.
<unintelligible>
아니, 내가 지금 열심히 법을 모아서 힐 줬는데 칭찬도 한마디 안 해주네.
아 감사합니다 연희님.
반말로 해야지. 우리 지금 야자 타임이잖아.
와.
이다.
우리 지금 야자 타임 하고 있는데 왜 존댓말을
와.
어, 리퍼야, 너
하는 거야?
네. 몰랐네. 아 다음
센스가,
리퍼야.
거에 또 해 줄게.
와,
아, 아니, 고맙다고 지금 다시 한번 그 반말로 말해줘도 될 것 같아.
방금 거는
뭐라고 했더라?
아이 아까는 아까고.
아니,
뭐야.
어디 갔어?
다섯 시에 있어, 얘들아.
고마워.
그래, 안태야.
<laughs>
너는 미션 없어서 칭찬 안 해도 돼.
원 <laughs>
너무 매정하네.
고맙다는 걸 고맙다고 말하지 못하고.
아니야, 고마워하지 마.
<laughs>
<laughs> 필요 없어.
그거 홀렴이, 홀렴인데.
개 너무하네.
어
<laughs>
아, 너무.
호렴이 너무 만연해서 마음이 쪼끔 꺾일 것 같아요.
와.
마음이 꺾이든 말든 내가 알 바는 아니잖아? 지금 내가 들어야 되는 소린 다, 다른 데 있다고.
그건 맞는 말인데. <laughs>
그러니까 왜 들켰어?
<laughs> 모르는 척하고 좀 해줄 순 없니, 리퍼야? <laughs> 아니.
한 번만 해야 되는 거 아니면은 뭐 몇 번 해야 돼?
아니야, 여러 번 해야 된다고.
여러 번? 아. 한 번 해 줘?
<laughs> 아씨, 진짜.
와.
와, 자존심 상해!
<laughs>
아, 진짜 열받네? 이렇게 킹받을 수 있나?
어 죽었다.
아!
어?
아 저런.
저런.
아, 이걸, 이걸 못 살리셨네.
어, 터지겠다 이거.
아, 죽었다.
어? 같이 갔어요.
리퍼야.
저런.
앙수, 앙수 둘이 같이 갔네.
너가 힘,
서로, 서로 위로해.
네.
너가 혼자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내가 같이 왔어.
안돼 어디가?
양아치네.
뭐라고?
야,
두 명 어? 두 명을 또 케어해 줘야지 왜 죽어? <laughs>
<laughs>
아니, 제가 밀었어. 이거 억까야.
그러니까 어떻게 살아남은 다음에 근호님이랑 미가님 딜 할 수 있게끔 해 줘야지.
억울하네. 아니, 알아서 하겠지, 저 둘은. 그놈아, 괜찮지? 없어도.
아니, 난 너무 느려서 너무 불편한데?
<laughs> 아, 귀엽. 아, 금방 끝났네.
그럼 육 강에서 오래 할까?
아니?
육관하면서 마피아 게임이나 하자.
<laughs> 그러자. 범인 계속 찾아내자. 리퍼야, 그래서 나 칭찬 안 해줄 거야?
아 해줄 거야. 걱정하지 마.
여기 대열받.
야옹아, 내가 어떻게 하면 너가 기분이 좋아질 수 있을까?
나 지금도 기분 되게 좋은데.
아,
<laughs>
아, 안 좋, 안 좋,
아 그래? 어, 음.
말 말을 잃었다.
안 좋다고 하는 사람 없는데.
아, 그렇구나. <clears throat> 그 힐 필요하면 바로바로 얘기해.
알겠어.
<laughs>
되게, 되게 시크하다.
아,
와, 이런 면이 있다니.
아, 진짜 킹받네, 진짜.
<laughs> 아 좀 즐거워서.
안태야, 웃겨? 웃겨? 뭐가 그렇게 웃겨? 웃지 마.
아, 무섭다.
<clears throat>
무섭네.
이게 길드장의 위험? <laughs>
<laughs> 음.
위험이 아니고 위엄이겠지.
예, 위험, 위험이라고 말했는데?
정환아, 발음 좀 똑바로 해줄래? 아, 웃겨 죽겠네.
리퍼한테만 친절하고 더러운 세상.
너도 미션 걸어.
여니야, 귀 언제 봤어?
아, 아드 들고 왔네.
맞아, 엄청 이기적이네 친구가.
<laughs> 억까, 억까만 조심하자.
원래 이기적이었는데 몰랐구나.
이기적, 그럼 다음은 삼기적인가?
와 맞고 싶다.
저런.
일기적, 이기적,
아,
어,
삼, 미안.
<laughs>
와, 진짜 욕, 욕 가능했으면 욕했을
나온다. 칭찬, 오늘
아, 음.
것 같은데.
칭찬도 하지 말고 욕을 하자.
트수들이 자꾸 이별 얘기하는데 그럼 그 다음은 삼별인가? 어, 음.
야, 저 미션이 칭찬이 아니고 욕이었으면 진짜 삼 초 컷 했겠다.
했을 것 같은데.
언제 터지지?
저 이거 언제 터져?
리퍼야, 내가 힐도 줬는데 어땠어?
언제 깔았어?
<laughs>
알았으면은 칭찬했을 텐데.
아, 그랬구나.
와, 진짜 진짜.
그러니까 너 좀 티내는 거 좋아하잖아.
어, 맞아요.
아,
왜 몰래 있어?
아,
이제 알겠지? 티내.
아,
아, 알았어.
오늘 인내심 테스트 한 날인가?
안 돼! 아, 내 심포! 아, 개새끼야! 아니.
예?
어, 뒤.
아!
어?
아,
어?
아!
에? 아니, 아브렐슈드가 내가 심포 올리고 있는데 잡기 해가지고 심포가 날라갔어. 너무 열받잖아?
나는, 나는 내 목숨이 날아갈 뻔했거든.
아, 그랬구나.
아부가 잘못했네. 이거는.
잡히는 바람에. <laughs>
리퍼야, 여기 힐이 있어.
어? 희방.
어, 이거 뭐야? 어, 피
응,
어때?
찬다. 뭐야?
나가버리고.
어, 되게 신기하다 이거.
아니, 그건 힐이라고 해.
네.
너의 피를 채워주는 거야.
아, 힐이야?
오 잠깐.
아, 어.
카운터
한 번 해줬는데 이제 몇 번 남았어?
두 번.
<laughs> 몇 번 나오는지 알려줬네.
아이씨.
<laughs>
아, 이거 그놈아 어그로 좀 제대로 좀 끌어봐.
야.
<laughs>
친구들끼리 싸우지 말자.
너나 잘해.
뒤조심, 뒤조심.
너나 잘하래.
어, 뭐야.
아, 잡, 잡힌 놈 누구니?
힐 먹어.
시한캐.
<laughs> 잡힌 놈 누구니?
어어어. 이공사 남 음해하면 안 돼요.
뭐야, 그 선생님도 있는데?
<laughs>
디컷, 디컷 좀 해야 됩니까?
<laughs> 음해하면 안 돼요.
이거, 이거.
열두 시 한 시 볼게요.
먼저 드세요.
열두 시 한 시.
먼저 먹어.
카운터.
고마워, 리퍼야. 너 마음이 정말 따뜻한 아이구나. 정말 고마워.
알면 됐어.
이제 자리 가야 돼요.
야옹아, 여기 좀 볼래? 이거 봐라.
결국?
편하지 않니?
어.
<laughs> 어. 어 예.
신기하다.
아, 지금 집중하고 있어 가지고.
아, 그렇구나.
잠깐만.
말 걸어서 미안해.
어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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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, 결국 고마워.
어?
여니야.
어?
한 번 남았다.
아,
어, 한시 둘, 한시 둘.
어. 이게 이렇게 설렐 일인가?
먼저 쳐 주세요. 먼저 쳐 주세요. 먼저 쳐 주세요.
이거 뭐야?
수고하셨습니다.
어 이번 주 징크스 파괴인가 그러면?
수고했네. 확인해요.
어, 파괴인데?
이거 원투인가 지금?
원투, 원투.
어!
여니야, 피해줘서 고마워.
어!
어?
자, 잘했다고 해야지, 잘했다고.
오.
잘했어.
오.
어, 짜증, 짜증나.
<laughs>
아,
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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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 절박기네, 이거 진짜.
노잼.
야,
노잼.
수고하셨습니다.
네.
야옹아, 다음 주에 보자, 진짜로.
<laughs>
야옹아, 아, 오늘 고마웠고 다음 주에 보자.
네?
갑자기 또 걸리겠지.
아니요.
자꾸 또 걸리면 어떡하려고.
아, 대박이다, 이거.
미션 성공.
와, 그놈님 미션이었네.
누님 자꾸 저 가지고 자꾸 미션 걸어요.
그, 그게 제일 재밌나 봐요.
힘들게.
반응이 너무 찰져가지고.
예.
수고하셨습니다.
얘들아 고생했다.
다들, 아, 아, 그래, 다들
가볼게.
수고했어요.
고생했다!
형들 누나들 고생했어.
<laughs> 예?
어, 들어가고.
<laughs> 어, 그래, 그놈아.
어 그래.
어, 그래, 다음 주에도 보자.
<laughs>
어, 그놈아, 잘하자.
들어가세요.
빠이빠이.
수고하셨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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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재밌는데?